안녕하세요, 가연김입니다. 방금 제가 이거 토핑 그걸 후기를 올렸잖아요. 이번에는 제가 DIY를, DIY란다. 제가 만든 DIY들을 소개를 해볼 건데요. 한 4종류가 있어요. 제가 우선 첫 번째는 이게 치킨 샐러드예요. 제가 처음으로 받은 DIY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된장찌개 세트인데 꽤 만족스러운 결과였고요. 두 개 다. 우선 치즈 떡볶이, 아니 떡볶이 만들기인데 이것도 꽤 만족스러운 결과였던 걸로 기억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샌드위치인데 이거는 별로 만족스럽진 않고 그냥 그런 샌드위치거든요. 별로 샌드위치 같지가 않아서 좀 만족스럽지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 네, 이렇게 4개의 DIY를 만들었어요. 4개의 DIY를 만들었는데 4개 다 만족스러운 걸로 기억을 합니다. 네, 샌드위치는 살짝 만족스럽진 않지만, 네, 그리고 이게 그릇인데 이거 언젠가 쓰도록 할 거야. 네, 이상으로 네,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은 시간이 많기 때문에 무슨 만들기를 하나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하도록 하고요. 오늘은, 지금은 그냥 소개만 하는 걸로 하고, 다음에 만들기를 하겠습니다. 안녕.